두는 것보다 여유 분량을 1 내지 2cm 정도 더 폭을 여유 있게 두고, 길이 또한 마찬가지로 1 내지 2cm 정도는 여유를 두고 만들다가 마무리 됐을 때 잘라주는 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원단이 있으면 실크심지를 발라놨으면은 2등분 되는 점을 다려줍니다. 2등분 되는 점을 다려주고 벨트 폭을 이제 정해 놓습니다. 벨트 폭을 3.5cm를 하겠다, 4cm를 하겠다 하는 벨트 폭이 나올 겁니다. 자, 벨트 폭이 우리는 3.5cm를 하겠다. 3.5cm에다가 맞춰 놓고 초크를 그려줄 겁니다. 초크를 그려주고, 그 다음에 어떻게 접어 다릴 때 시접이 너무 적어도 다림질 하기가 어렵습니다. 접어 놓은 부분을, 자, 초크칠을 해 놓은 부분 따라서 접어줍니다. 자, 접어주고 다 접힌 다음에 시접을 잘라주는 게 좋아요. 접힌 다음에 시접을 1cm 남기고 잘라줍니다. 자, 이렇게 작업을 하면은 작업이 굉장히 쉽고 빠르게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접은 선에 맞춰서 초크칠을 해줍니다. 이 부분이 바느질 선이 되겠습니다. 자, 접은 선에 맞춰 초크칠을 해놓고, 그 다음에 우리 또 허리도 1cm의 스커트에, 예를 들어 바지에 1cm의 시접을 주기 때문에 벨트도 1cm의 시접을 서로 약속된 시접을 맞춰줍니다. 1cm로. 자, 1cm를 잘라내주고, 이제 벨트가 이제 마무리가 됐으면은 우리가 이제 바지에, 예를 들어 이 바지에 이제 벨트를 한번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지에 벨트를 다는데 바지 둘레를 재야 된다. 그죠? 바지 둘레를 재보니까 자, 40cm가 나왔다. 예를 들어 바지 둘레가 40cm다. 전체 40cm. 그러면 우리가 바지가 있으면 40cm가 내 허리 둘레다. 허리 둘레가 40이다. 그렇다고 해서 벨트를 40을 놓느냐 하면은 한번 보세요. 벨트 감이 여기서부터 40cm가 되는 지점이 여기입니다. 여기인데 허리 벨트를 할 때는 벨트에 여유분을 3cm를 주고 바지 부분에서 달아나갑니다. 그러면은 40 플러스 3cm가 있어야 되겠죠. 여유 분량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또 바지에 보면은 지퍼를 달 때 이 부분에 완성선이, 자, 이 지점인데 이 지점에 이 약 0.7 내지 8cm의 여유 분량이 생겨 있습니다. 그러면 플러스 40 플러스, 자, 허리벨트가 40cm, 그 다음에 여유 분량이 3cm, 또 지퍼의 여유 분량 0.8cm, 그래서 전체 43.8cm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내가 필요한 수치는. 그러면은 43.8cm가 있으면은, 자, 여기에 시접 1cm가 필요하고 여기 시접 1cm가 필요하면은 전체 얼마입니까? 45.8cm의 지퍼가 필요하다, 허리벨트가 필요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은 45.8cm를 자, 이 부분에서 시작해서 여기에서 아까 조금 전에 0.8cm 여유가 있어줘야 된다 했다. 그죠? 0.8cm 이 부분의 여유를 여기에 뒀습니다. 그러면은 거기서부터 40cm. 자, 40cm까지는 내 허리입니다. 허리. 허리고, 그 다음에 여유 분량 3cm 부분이 여기서 더 3cm. 그러면 어떻게 되노? 3cm 하고, 그 다음에 1cm를 시접을 주라 그랬다. 그죠? 시접을 주고, 여기도 1cm의 시접을 주고, 자, 여기서 이제 잘라냅니다. 이렇게 잘라주고, 1cm의 시접에서 잘라주고, 그러면은 완성선은 어디냐 하면은, 자, 40cm 이 부분이 완성선이 되는 겁니다. 완성선. 여기서 여기까지가 내 허리선, 그 다음에 여기는 여유분량, 여기는 3cm의 여유분량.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40cm의 2등분점을 찾아야 된다. 그죠? 자, 요 부분과 이 부분에서 2등분점을 먼저 딱 찾아주세요. 2등분점은 뭐냐 하면은 뒷중심선입니다. 바지의 뒷중심, 가위밥을 넣었을 때 이렇게 가위밥을 넣어서 하면은 맞추기가 좋습니다. 가위밥을 넣어 놓고 뒷중심의 2등분선은 가위를 가지고 약간 잘라내줍니다. 요게 이제 뒷중심선이 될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노? 바지를 할 때 우리가 이제 안쪽에서 먼저 벨트를 달고 바깥쪽에서 한 번 더 눌러주겠다는 얘기입니다. 자, 바지의 이 부분에 3cm의 여유를 줘서 여기서 달아서 빙 둘러와서 위에서 얹어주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3cm를 미리 박음질을 해 놓는 겁니다. 3cm 부분을 자, 이렇게 펼쳐보면은 완성선은 내가 필요한 40cm의 완성선은 요 선까지입니다. 그러면 요 부분은 여유 분량으로 쓰겠다 그 말입니다. 자, 시접 1cm가 이렇게 그려질 거고, 그 다음에 이 부분의 완성선이 여기 있습니다. 이럴 때는 미리 다림질을 해놨기 때문에 우리가 바느질을 할 때 끝부분에 살짝 가위밥을 주면은 살짝 가위밥을 주고 뒤집으면 잘 뒤집어져요. 그냥 이렇게 접어 다렸기 때문에 잘 안 꺾여집니다. 이렇게 가위밥을 주고 꺾어주고, 자, 여기서 미리 3cm를 박아 놓겠다는 얘기입니다. 가위밥 준 부분에 맞춰서 자, 3cm 여유 분량 부분은 미리 박아주고, 자, 이렇게 미리 박았습니다. 박고 나서 그대로 접힌 상태대로, 자, 이 부분도 내가 확실하다 하면은 미리 박아줘도 됩니다. 이렇게 접었을 때 꺾어져 보면은 이렇게 잘 안 접히기 때문에 끝부분을 살짝 가위밥을 주고 접어주면은 좀 잘 접힙니다. 자, 이 부분도 미리 꺾어 접어 놓은 다음에 1cm의 시접을 줬기 때문에 1cm 부분을, 자, 우리가 1cm 시접을 준 부분을 미리 박아 놓겠다 이 말입니다. 미리 박을 때는 접혀져 있는 부분은 그대로 접어 놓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반대편 쪽도 미리 마무리를 해놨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펼치지 말고 여기에 보면 한쪽은 접혀져 있고 한쪽은 선이 그려져 있습니다. 그려져 있는 선을 바지의 요 끝부분과 요 그려진 부분, 요 부분을 딱 끝을 맞대줍니다. 이렇게 미리 한번 박아 놓은 부분을 뺀 나머지를 이렇게 끝을 맞대주고, 자, 바느질을 이제 해줄 겁니다. 완성선에서 딱 시작해 가지고 바느질을 하기 전에 미리 중심선이 맞는지 확인을 해 놓습니다. 바지의 뒷중심선과 허리벨트의 뒷중심선을 딱 핀을 찔러 둡니다. 이 부분은 이제 움직이지 말아라 그 말입니다. 어떤 상황이 와도 중심은 흔들지 말고 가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바지에 시접을 1cm를 주고 왔기 때문에 여기에 시접 1cm하고 만나게 되겠죠. 자, 시접 1cm하고 1cm 만났어. 중심선까지 딱 해놓고, 그 다음에 여기도 이제 우리가 사이즈를 정확하게 맞춰놨기 때문에 끝부분과 요 부분과 여기가 만나야 될 겁니다. 그런데 이제 확인을 한번 해야 될 거는 바지를 지퍼를 달 때 요 부분과 요 부분이 만났을 때 앞중심에 서로 만나는 부분이 틀리지 않도록 표시를 해주는 겁니다. 바느질한 선과 요 선이 일치가 되도록. 그래서 여기와 여기가 만나서 바느질이 딱 끝나는 지점, 1cm 시접 여유분과 끝난 지점과 요 부분이 딱 만나도록 여기도 움직이지 말아라 하고 핀을 하나 찔러 놓습니다. 그 다음에 아까 그려놓은 완성선을 따라서 자, 이렇게 완성선을 따라서 그려주고 나면은 이제 뒤집어야 된다. 뒤집을 때는 코너 부분은 시접을 조금 짧게 정리를 해주세요. 그래야 여기가 뭉치지 않고, 이런 부분도 시접이 정리가 돼야만 뭉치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손가락을 넣어서 각 부분은 꺾어서 각을 지어주고, 이런 부분도 각을 딱 꺾어서 각을 지어줍니다. 손톱을 딱 집어넣고 각을 꺾어서 빼내주면은 이 부분이 코너가 조금 각을 빼는데 쉽습니다. 그 다음에 송곳을 가지고 요 각진 부분을 다 뽑아내줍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끝에서 한번 이제 상침을 놔주면 된다. 그죠? 끝에서 바느질을 하면서 상침을 한번 놔주면은 이제 마무리가 될 건데, 끝에서 요 부분 딱 아까 바느질한 요 부분, 자, 요 실 부분 위로 요거를 집어 얹어서 바느질을 해주면은 다림질 된 게 완성선에 딱 얹히도록. 그리고 벨트를 달 때는 그냥 벨트가 그냥 달아주면 노루발 압력 때문에 밀려서 벨트가 울게 됩니다. 그럴 때는 완성선, 내가 여기서 요 자리와 이 자리가 만났다 그러면 딱 만나 놓고 바느질을 하면서 손으로, 자, 벨트 부분을 앞뒤로 당겨줍니다. 당겨서 자, 요 지점도 딱 들어가서 만나서 끝이 마무리가 잘 되도록 살펴가면서 밀림 현상이 생겨서 이렇게 주글주글 하지 않도록 신경을 쓰고, 이 부분은 내가 더 밀려가지 않겠다 하고 딱 잡아, 손을 잡아주고, 그 다음에 송곳 같은 것을 눌러주면서 바느질을 해도 되고, 아니면은 앞에 뒤에서 딱 당겨주면서 바느질을 해도 됩니다. 자, 끝 부분에 그냥 끝을 내도 되지만은 마무리를 돌려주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 부분에 자, 후게나이를 달게 됩니다. 후게나이를 달게 되면은 이 부분이 후게나이가 이런 식으로 달릴 겁니다. 이렇게 달리는데 바느질이 여기가 눌려있지 않으면은 잘못하면 달아놓으면 뚝 뜹니다. 그럴 때는 한번 와서 삼각형으로 한번 박아줘도 됩니다. 후게나이를 달 공간을 미리 박았어. 자, 이렇게 박아주면은 허리벨트가 이제 마무리가 됐습니다. 후게나이를 달기 위해서 미리 박아줬기 때문에 나중에 후게나이를 달았을 때 뜨는 것을 방지하고, 그 다음에 자, 이렇게 했으면은 내가 마무리할 때 이 부분과 이 부분이 만나서 여기서 후게나이가 우리 이제 마이깡이라 그러죠. 그게 달릴 겁니다. 벨트 처리가 이렇게 마무리가 될 겁니다. 자, 이건 일자 벨트 다는 방법이었습니다. 네.